안녕하세요. 한경국립대학교 교육혁신본부 원격교육지원센터입니다. 미래융합기술연구센터 612호 하이브리드 강의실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강의실 612호 예약 방법입니다. 먼저 원격교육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 후 강의실 예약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예약 신청 후 승인이 되면 바로 하이브리드 강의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당일 예약 신청은 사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하이브리드 강의실 컴퓨터 및 시스템 전원 켜는 방법입니다. 먼저 전자교탁 앞으로 간 후 전자교탁 PC 전원을 눌러 컴퓨터를 켭니다. PC 전원이 들어오면 전자교탁 오른쪽 벽면에 빨간색 시스템 전원 스위치를 켭니다. 빨간색 전원 스위치를 켜면 하이브리드 강의실에서 운영되는 모든 기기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모니터 각도 조절 키를 눌러 알맞는 각도를 맞춥니다. 대형 모니터를 켜는 방법입니다. 대형 모니터는 전자교탁 뒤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형 모니터 오른쪽 하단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PC와 연결됩니다. 혹시 PC와 연결이 안 될 경우 다시 전원 버튼을 눌러 재부팅합니다. 학습자 컴퓨터 전원 켜는 방법입니다. 학습자 컴퓨터 앞으로 가면 동그란 은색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동그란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학습자 컴퓨터가 켜집니다. PBL 및 학습자 활동이 없는 수업일 경우에는 학습자 컴퓨터를 켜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강의실 컴퓨터 및 시스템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에는 LAB241 시스템을 활용한 동영상 녹화 방법입니다. 교수자 PC 화면에 강의 녹화 프로그램을 클릭합니다. LAB241 녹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빨간 녹화 버튼을 누릅니다. 전자교탁 상단 위에는 녹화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진행사항 확인이 가능합니다. PTZ 추적 카메라를 통해 교수자의 얼굴을 따라가면서 촬영되며 PPT 자료도 함께 촬영되므로 학습자가 편리하게 동영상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촬영이 완료되면 동영상 다운로드 폴더에서 녹화 자료 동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동영상 음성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선 마이크를 사용해야 하므로 마이크 배터리 용량을 확인합니다. 학습자 모니터, 대형 모니터 공유 등 PBL 시스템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PC 바탕화면에 PBL-11 아이콘을 클릭하며 학습자 컴퓨터와 화면 공유가 가능합니다. 전체 화면 전송, 개별 전송, 모니터링, 팀별 자유수업, 스마트 클래스 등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자세한 기능은 다음 매뉴얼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브리드 강의실 사용 후 정리 안내입니다. 첫 번째로 학습자 PC를 사용했을 때 학습자 PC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종료합니다. 두 번째로는 대형 모니터 전원을 끕니다. 세 번째로는 PC 전원 종료, 모니터 각도 정리, 전자교탁 오른쪽 벽면 빨간 시스템 전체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끕니다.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셨다면 철제랙에 넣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어컨 전원 확인, 형광등, 소등, 쓰레기 정리, 의자 책상 정리 후 퇴실하도록 합니다. 미래융합기술연구센터 612호 하이브리드 강의실 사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하이브리드 강의실 사용 중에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원격교육지원센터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